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십 대, 이십 대 학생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이제 곧 개강을 시작하는데 도대체 뭐 입고 가야 되지? 뭐 사야지? 고민하는 학생분들 많으실 거예요. 돈 낭비하지 말고 고민 그만하라고 가장 먼저 사야 되는 우선 아이템을 딱딱딱 집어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저도 대학생 시절이 있었겠죠. 제 입으로 말하기 부끄럽지만 옷을 제일 잘 입기로 유명했고요. 대학교 사 년 중에 일 학년 빼고 이, 삼, 사 학년은 전체 일 등 장학금 받으면서 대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만큼 학창시절 노하우들을 정말 많이 가지고 있고요. 어떻게 해야 학교에서 옷 잘 입는 선배로 소문이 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이 공부를 잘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노하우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대로 준비한다면 대학생활을 하면서 실용적이면서도 옷 잘 입는다 소문이 날 거예요. 첫 번째는 태블릿 피씨나 노트북을 준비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저는 그때 손으로 메모를 했었는데 손으로 메모를 하다 보면 놓치는 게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때 당시에 저는 컴퓨터 살 돈이 없었습니다. 그때 컴퓨터, 노트북 굉장히 비쌌었거든요. 하지만 요즘은 가격 좋은 아이템들이 너무나 많고요. 태블릿 피씨나 노트북이 공부하는 능률도 훨씬 더 높여주기 때문에 이제 대학교의 가장 필수템은 태블릿 피씨, 노트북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같이 쓸 수 있는 유에스비나 외장 하드도 같이 준비를 해주세요. 용량이 부족할 경우에 중간에 메모가 안 되거나 저장이 안 되거나 파일이 날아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클라우드 용량을 준비하신다든지 유에스비나 외장 하드 꼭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뭐 다이어리나 스케줄 어플들 있잖아요. 그런 어플들을 사용해서 여러분들 일정 관리를 하세요. 저는 그게 이 대학교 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대학생활 굉장히 바쁘거든요. 이 바쁜 시간을 쪼개서 활동하려면 스케줄표가 명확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은 정말 의미 없는 생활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대학생활을 똑똑하게 보내려면 스케줄 어플 다운 받으셔서 꼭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물병 하나 준비를 해주세요. 대학생활 다니면서 가장 많이 드는 돈이 뭐냐면 음료수값, 이 커피값이거든요. 커피를 밖에서 사 먹다 보면 티나지 않는 지출이 굉장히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물병 하나 준비를 해주시고요. 티백 하나 넣고 이 정수기로 물을 먹거나 커피를 먹거나 차를 드시는 게 가장 똑똑한 소비라고 생각이 듭니다. 카페 가는 건 친구나 여자친구랑 가는 거죠. 옷 준비하기 전에 카드 지갑을 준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학교 생활하면서 가장 필요한 게 교통카드도 들고 다녀야 되고요. 학생증, 뭐 기본적인 체크카드 다 들고 다녀야 되는데 카드 지갑이 없으면 분실하거나 스타일적으로도 아쉬운 면이 많이 생기거든요. 설날 때 세뱃돈 받았죠. 저는 세뱃돈으로 차라리 카드 지갑에 투자를 하는 게 똑똑한 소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십 대 학생분들, 이십 대 초반 이 대학생분들이라면 브랜드보단 전 디자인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편집샵들 보면은 브랜드가 명확한 것보단 기본 무지나 아니면 코스처럼 브랜드가 드러나지 않으면서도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카드 지갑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대학생분들은 아직 내 스타일이 정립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브랜드 디자인이 확고하게 들어가게 되면 금방 질리거나 내 스타일에 안 맞을 수가 있거든요. 내 스타일이 어느 정도 확립이 되신 분들은 브랜드 지갑을 사는 걸 추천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스트리트 느낌을 좋아한다, 아더에러나 스투시 같은 브랜드의 카드 지갑을 선택하시면 좋겠죠. 깔끔한 느낌을 좋아한다면 폴로나 뭐 아페쎄, 마르지엘라, 프라이탁 마르니, 메즌 키츠네 이 정도가 부담되지 않으면서도 무난하게 이 캠퍼스 룩에 잘 어울리는 카드지갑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브랜드 카드지갑을 구입을 하실 거면 스타일과 이 브랜드의 감성을 고려를 해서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가장 먼저 준비해야 될 옷은 후드티라고 생각해요. 제가 대학교 생활을 하면서 가장 많이 활용했던 옷이 뭐냐 물어보신다면 후드티였습니다. 후드티도 좋지만 후드 집업을 가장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이 캠퍼스 룩 학생들에게 가장 잘 어울리면서 대학교에 잘 어울리는 룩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셋업으로 입을 수 있고요. 때로는 청바지랑 툭 입어도 괜찮고 꾸미는 날이면 치노팬츠랑 후드랑 입어도 꾸민 듯한 느낌으로 캐주얼하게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후드 집업, 스웨트 팬츠, 셋업으로 한 벌 가장 먼저 구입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디렐로스의 이런 후드처럼 semi wide fit, 오버핏 정도의 후드를 구입하신다면 레이어드도 용이하면서 스타일까지 좋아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셋업 한 벌이면 일주일 중에 삼 일 정도는 걱정이 없어요. 하루는 셋업으로, 하루는 후드만, 하루는 바지만 입으면 삼 일 코디가 끝나는 거거든요. 여러분 후드를 살 때 꼭 셋업으로 구입하세요. 어정쩡하게 후드만 사고 나중에 바지 맞추려고 하는데 컬러 다르면 그것도 애매해지거든요. 컬러 같은 경우엔 그레이랑 블랙 기본적인 컬러 선택해 주시고요. 기본적인 컬러가 준비가 됐다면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뭐 네이비나 뭐 카키나 트렌디한 브라운 컬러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뭐 이코르나 천구백팔십구 브랜드처럼 컬러감이 있거나 위트 있는 그래픽이 올라가 있는 맨투맨 하나 정도 추가를 해주세요. 청바지랑 흰 티에 맨투맨, 그것만으로 사실 캠퍼스룩 코디가 끝이거든요. 다음에 어떤 아이템을 준비를 해야 되냐면 후드 이너에 받쳐 입을 티를 먼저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냥 후드를 입더라도 이너에 티셔츠를 입은 거와 안 입은 거 비교를 한다면 입은 코디가 훨씬 더 예뻐 보이거든요. 가방 하나 메고 모자 하나 더하면 캠퍼스 룩이 끝난단 말이죠. 오버핏 티는 비싼 거 구입할 필요 없어요. kkst 사이트만 보더라도 기본 티 뭐 만원대, 이만원대 많기 때문에 깔끔한 흰 티 하나, 블랙 티 하나 구입을 해주세요. 후드 집업 아우터로 입어주시면 더울 때는 벗고 여자친구가 추워한다, 후드티 딱 벗어주는 것도 캠퍼스 룩의 낭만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있어야 될 아이템이 바로 청바지예요. 캠퍼스룩, 캐주얼룩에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기본적으로는 중청이나 연청 둘 중에 하나는 있어야 됩니다. 봄 분위기도 물씬 내면서요, 캐주얼한 룩에 포인트를 줄 수가 있거든요. 연청 청바지 하나, 맨투맨 하나, 흰 티 레이어드하면 진짜 예쁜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제가 대학생 시절 때 가장 좋아했던 코디가 청바지에 흰 티에 맨투맨이었어요. 이렇게만 입어도 대학교 때 옷 잘 입나 소리 들을 수 있다니까요. 깔끔하지만 레이어드, 액세서리, 위트 요 정도만 주는 게 옷 잘 입는 선배가 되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너무 올드하게 꾸몄다가는 복학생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캐주얼하게 꾸안꾸로 입는 게 캠퍼스룩의 포인트예요. 개강날이다, 바지로 살짝 꾸며줘야 한다. 깔끔한 생지 인디고 청바지나 화이트 진 하나 준비해주세요. 바지 컬러가 바뀌는 것만으로도 정돈된 느낌을 줄 수가 있거든요. 이때 중요한 게 너무 슬림 핏 청바지는 절대 안 됩니다. 대학교 생활 편하면서 캐주얼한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슬림 핏 청바지는 불편하고 꾸민 듯한 느낌이 들 수 있단 말이죠. 여유로운 청바지를 선택을 해주시는 게 캠퍼스룩에 잘 어울립니다. loose regular fit이나 semi wide, wide fit의 데님 팬츠를 선택을 해주세요. 다음은 봄 니트 하나 준비를 해야 됩니다. 소개팅이 있거나 좋아하는 친구와 같은 수업을 듣는다. 너무 편한 후드 차림이나 너무 후줄근한 스타일은 나를 어필하기 어렵거든요. 그리고 과제 발표하더라도 교수님에게 신뢰감을 주기 위해서는 단정한 느낌으로 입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블레이저를 입기엔 너무 꾸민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럴 때 입는 옷이 깔끔한 니트 가디건 하나입니다. 여러 가지 가디건이 있지만 저는 라운드 가디건이 캐주얼하면서도 아우터 느낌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가장 먼저 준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레이어드도 용이하고요. 청바지랑 매치했을 때 특유의 깔끔함과 스타일리시함이 있거든요. 난 좀 더 포멀한 느낌이 좋아해 브이넥 가디건 하나를 추가를 한다는 거예요. 중요한 게 소재예요, 소재. 너무 hairy한 울이 많이 들어간 소재는 봄보단 가을과 겨울에 잘 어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면 소재를 사용한 라운드 가디건을 선택을 해주세요. 계절감에 잘 어울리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을 살릴 수가 있거든요. 라운드 가디건이 준비가 됐다? 라운드 니트 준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단정한 분위기를 낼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메르고 제품이나 니트드의 파티 조직의 라운드 니트는 캐주얼룩, 미니멀룩의 찰떡입니다. 맨투맨 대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때로는 맨투맨 입고 가고요. 때로는 청바지에 니트를 입으면 분위기가 달라 보이거든요. 니트를 살 때는 블랙도 좋지만 아이보리나 컬러감이 있는 니트를 구입을 하는 것도 색다른 느낌을 낼 수 있어서 컬러감이 있는 니트 하나, 기본 컬러의 니트 하나 할인할 때 이렇게 쟁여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봄 아우터 하나는 있어야 돼요. 왜냐? 놀러 갈 때나 누구 만날 때 멋을 내고 싶다면 아우터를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여러 가지 있긴 하지만 가장 잘 어울리는 아우터 세 가지라고 얘기를 한다면 첫 번째 데님 자켓, 두 번째 워크 자켓, 세 번째 가죽 자켓입니다. 너무 포멀한 느낌보단 캐주얼한 분위기가 나는 봄 아우터가 오히려 활용도가 높아요. 앞에 구입을 했던 sweatpants나 청바지랑 잘 어울리는 게 이 세 가지 아우터거든요. 블레이저 좋아하긴 하지만 이 세 가지가 구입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구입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데님 자켓 인디고나 selvedge 소재로 구입을 해주신다면 셋업만으로도 이 꾸민 듯한 느낌이 낼 수 있고요. sweatpants, 청바지, 뭐 슬랙스, 치노팬츠랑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가장 먼저 준비를 해주세요. 두 번째는 제가 입고 있는 것처럼 이런 워크 자켓 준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트렌드에 맞으면서도 힙한 느낌을 낼 수 있거든요. 제가 입은 것처럼 베이지 느낌도 좋고요. 생지, 인디고 이런 워크 자켓 딱 준비를 해주신다면 기본 아이템 준비 끝입니다. 그리고는 가죽 자켓 하나 준비를 해주세요. 청바지나 sweatpants에 툭툭 입지만 스타일 좋아 보이고 싶을 때 클럽이나 놀러 가는데 니트를 입는다. 너무 편안해 보일 수 있어서 그때는 살짝 멋낸 느낌으로 가죽 자켓 하나 준비를 해주세요. 블루종 타임이나 싱글 오버핏 가죽 자켓 이 하나 정도면 준비 끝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 정도만 준비를 하신다면 한 학기 봄 코디는 끝났어요. 여기서 추가를 한다면 차라리 컬러를 하나씩 추가를 하는 게 똑똑한 쇼핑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다음은 뭐 사야 되냐? 일 년을 준비할 액세서리를 챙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본적으로 학생분들이라면 백팩, 크로스백, 토트백 이 세 가지는 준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활용도 높이면서도 가방 하나만으로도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가방은 준비를 해주세요. 이때 너무 디자인이 확고한 노스페이스 이런 백팩 이런 것보단 깔끔한 기본 디자인의 백팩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후회 안 하면서도 오래오래 멜 수 있을 겁니다. 백팩을 좋아하는 이유가 한쪽 어깨에 딱 걸쳤을 때 특유의 힙함과 캐주얼함을 표현할 수 있어서 가장 먼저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액세서리는 시계예요. 시계. 요즘에 카시오 같은 브랜드에서도 정말 가성비 있게 디자인 시계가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가죽 시계 하나, 메탈 시계 하나 준비를 해주세요. 좀 더 깨끗하게 입을 때 메탈 시계 매주고요. 캐주얼한 룩을 입을 때는 가죽 시계나 뭐 애플워치나 이런 스마트워치를 매치를 해주세요. 메탈, 가죽 시계 하나 딱 차고 가디건 셔츠 입고 소매 딱 걷잖아요. 센스가 정말 좋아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요시 생각 안 하는 게 벨트거든요. 미니멀하게 매치할 수 있는 노이어와 콜라보했던 이런 느낌의 벨트 하나, 캐주얼하게 활용할 수 있는 웨스턴 무드의 벨트 하나 이렇게 두 가지 준비해 주시면 끝입니다. 그리고 필요한 액세서리가 모자라고 생각해요. 저도 이 대학교 생활을 많이 했지만 아침에 머리 못 감고 가는 날 굉장히 많거든요. 이럴 때 활용할 수 있는 게 모자입니다. 모자. 근데 모자 어떤 걸 준비를 해야 되냐? 기본적인 볼 캡 있죠. 볼 캡. 블랙 컬러 하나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컬러감이 있거나 그래픽이 올라가 있는 모자 하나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비니 하나 정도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때로는 이 비니가 완전히 이미지를 달라 보이게 할 수가 있거든요. 이 정도면은 여러분 더 필요 없어요. 사실 운동화 뭐 사야 되지 물어보시는 분들 있을 텐데 기본적으로 컨버스, 나이키, 뉴발 이 기본 세 가지만 있어도 필요 없습니다. 이 신발로 포인트를 줄 때는 한 스텝 더 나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편에서는 나이키 신발 정리한 영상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기대해 주시면은 이 나이키 신발로 입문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형, 나는 이제 학교 졸업한 지 오래야 하는 분들 많으시죠? 제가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을 위한 기본템 정리한 영상을 만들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가 저는 십 대 그리고 대학생 생활 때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면서도 가장 재밌었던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공부도 열심히 했지만 가장 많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시기라고도 생각이 들거든요. 대학교 때 인연이 지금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학교 생활 때는 열심히 꾸미고 열심히 놀고 열심히 공부하는 경험을 해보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요. 그리고 대학생활 하면서 저는 동아리 활동도 많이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경험이 취업을 하거나 사회생활 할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바쁘겠지만 동아리 활동도 많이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시절을 많이 즐기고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학교 선배 형으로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와 아이템을 정해봤어요. 이 밖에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궁금한 부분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학생분들을 위한 기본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